네, 구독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제이덕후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강원도 원주시에 있는 토우토이 카페인데요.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모아둔 피규어들을 전시해두고 커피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 제가 부득이한 사정에 의해서 이제 이곳을 지금 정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피규어들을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통째로 전부 다 소개시켜드린 적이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어떻게 나눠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은 전체적으로 뭐 이런 것이 있다, 이런 종류가 있다를 좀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부터 이렇게 조금씩 주제별로 쪼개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진 피규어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가진 컬렉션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핫토이랑 12인치 피규어로 구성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장식장은 국민 장식장이죠. 이케아 데톨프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LED 조명을 제가 따로 설치를 했습니다. 맨 윗줄은 아무래도 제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피규어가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 올라갈 텐데, 아이언맨 시리즈들이 이렇게 쭉 전시가 되어 있고요. 제가 아이언맨을 전부 다 모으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12인치 아이언맨은 총 10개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마크 7이 아직 개봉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칸은 이제 어벤져스랑 데드풀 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인피니티 워까지는 제가 핫토이를 잘 모으고 있었는데, 엔드게임부터는 사실 조금 수집을 멈춘 상태고요. 여기는 이제 스파이더맨, 초대 스파이더맨과 뭐 2대 스파이더맨, 그리고 우리 톰 홀랜드까지. 이것도 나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디오라마, 조커 디오라마가 이렇게 있는데, <laughs> 헤드가 없잖아요. 이거 헤드가 왜 없냐면, 제가 이제 조커한테 배트맨 크리스 베일인가요? 베일 얼굴을 이렇게 해놨다가 뺐는데 잘못 빼가지고 지금 이게 망가졌어요. 이게 지금 조커는 또 이상하게 또 헤드가 빠져가지고 지금 이거는 <laughs> 다시 수정을 잘 해가지고 넣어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히스레저 조커도 있고 수어사이드 스쿼드 조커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laughs> 아주 작은 앤트맨이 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슬로우 무비 1 시리즈고요. 그리고 뭐 앤트맨도 있고, 이쪽에는 좀 지난 어벤져스, 시간이 지난 어벤져스, 그리고 이정재, 그리고 광해 이병헌과 이소룡이 이렇게 있고요. 아무튼 뭐 해리포터도 있고 소방관도 있고 미국 대통령도 계신데, 이거는 정치 색깔이 아니고 제가 여기 장식장을 채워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제일 저렴한 피규어를 사다 보니까 저 도널드 트럼프 피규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것도 저렴하게 가지고 와가지고 넣어놓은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마이뮤지엄 장식장이 쭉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얼마 전에 장식장 보셨던 건데 이제 판도라 아카이누와 판도라 아오키지를 전시를 해뒀고요. 이거는 마이뮤지엄 장식장 7000번대, 제가 가진 장식장 중에 가장 큰 장식장이고요. 판도라 아카이누와 판도라 아오키지가 진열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칸에는 제가 가진 피규어 중에 가장 무거운 이미지나리움 쿼터 헐크버스터입니다. 이게 무게만 50kg가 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마미우 7000번대 장식장밖에 쓸 수가 없어요. 하나, 둘, 셋, 이거 세 개는 마이뮤지엄 5000번대 장식장이고요. 맨 위에 칸은 이제 제 친구가 건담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갑자기 건담 조립에 빠져가지고 RG를 전부 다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제 친구가 만든 거예요. 저는 건담 조립을 못해가지고 지금 RG는 아마 전종이 다 있을 겁니다. 아, 없는 것도 몇 개 있겠다. 그럼 몇 개 가져갔더라고요. 혹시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한번 달아보시겠어요? 제가 혹시나 이거 정답 맞추시는 분 있으면은 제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이라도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랑 함께 댓글 남겨주시고, 그 밑에 칸은 이제 드래곤볼, 제가 전에 잠깐 모으던 것들이 있어요. 이 귀하디 귀한 신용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네요. 신용 피규어는 거의 다 모을 뻔했네요. 이 중에서 레진 피규어는 딱 하나 있습니다. 전부 다 PVC고요. 반프레스토 제품인데 이 중에서 얘만 레진이에요. 무천도사. 이게 금장으로 된 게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아, 이거는 좀 이쁘기는 해서 평생 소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좀 잡다한 것들, 이거는 이제 제가 피규어 매장 오픈할 때 선물 받았던 건담이라서 버리지 못하고 있고요. 버리면 또 안 되고, 하이큐 피규어들도 있고 빌어먹을 점프포스도 있네요. 그리고 나루토도 이렇게 소소하게 있고, 이 밑에도 잡다하게 뭐 슬램덩크랑 그리고 어벤져스 PVC 반프 제품이죠. 그리고 뭐 저쪽에 좀 라인 안 맞는 애들이 이쪽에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두발가인님께서 도색 해주셔가지고 선물 받은 거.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MQ사의 어벤져스랑 원피스 콜라보 제품인데, 저는 딱 요만큼만 모으고 뭐 그 이후에 출시한 것들은 구매를 하지 않은 게 그냥 굳이 뭐 더 모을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근데 사실 로빈하고 나미는 좀 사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구색을 조금 맞출까 싶기도 한데 아직 고민 중입니다. 자, 그 밑에 칸은 혁명군 쿠마와 JG 사보 OEM 버전인데, 확실히 저 파이프를 고치니까 가품티가 많이 안 나네요. OEM 티가 거의 안 나게 됐어요. 수리하기를 아주 잘한 것 같고, 밑에는 아츠제로 20주년 원피스 일당이랑 그리고 이게 무기와라 56 월콜이죠. 이렇게 같이 모아두었고요. 여기는 이제 칠무해, 전 칠무해와 지금 칠무해들, 예전에 DX 시리즈로 나왔던 것들과 다른 것들 조합해가지고 이렇게 뒀고, 밑에는 매직큐브 시라호시와 페로나. 아, 이건 언제 봐도 진짜 너무 이쁜 two shot이네요. 자, 그럼 바로 옆에 따라다란딴. 아, 여기는 사실 맨 밑에 칸에 둔 이유가 이게 좀 그 남자분들이 오시면은 이거 너무 노골적으로 보면은 티가 나니까 슥 밑으로 보라고 여기다 뒀는데, 아, 사실 이 떼샷이 진짜 엄청 나거든요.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로 피규어들 살짝 모아둔 거 많지는 않아요. ASL, 그리고 루피 피규어들 제가 뭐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사둔 것도 있고, 레진은 저 모펠 루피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반프 피규어들 모아둔 거고, 그 위에 BP 흰수염과 KOL 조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이뮤지엄 7000번대인데요. 원래 저 헐크버스터가 여기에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앞뒤 간격이 60cm라서 뒷문이 안 닫힙니다. 아, 이거 장식장 사이즈 잘못 주문해가지고 장식장 하나 더 사고, 이거는 이제 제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두발가인님께서 만들어주신 흰수염과 에이스의 장례식장 모습인데, 이거는 제가 그냥 상상으로 한 거잖아요. 금사자 시키도 있고, 골드로저, 버프, 마르코, 샹크스, 센고쿠까지 이렇게 있는데, 사실 여기에다가 조금 더 이쁘게 세팅을 하고 싶지만 이미 뭐 딱 이 구성만으로도 굉장히 이쁜 것 같아서 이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 칸에는 맥시멈 시리즈들 다 모아놨고요. 지금 여기 없는 맥시멈들은 저쪽에 따로 또 전시가 되어 있어요. 맥시멈 시리즈는 전부 소장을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 녀석들도 떠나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밑에는 또 제가 잘 모으지 않는 SD 캐릭터들 4개밖에 없네요. 아, 그리고 진짜 제가 한때 굉장히 열의를 갖고 모았던, 일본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제가 없는 초파는 전부 다 사왔었는데 뭐 전부 다 모으지는 못했겠죠. 초파 코스프레 시리즈들도 굉장히 많이 모아두었고요. 이 녀석들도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뺏기긴 많이 뺏겼다. 해피버스데이 초파도 없고 제일복권 초파도 없네. 자, 다음은 아이언맨 쿼터 시리즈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마크 42 핫토이 쿼터 시리즈. 네, 이쪽에는 마크 43과 마크 45를 이렇게 같이 두었어요. 너무 이쁘죠? 자, 혼자 한 칸 차지하고 있는 거는 이제 사이드쇼 메켓 아이언맨 마크 3인데요. 스태츄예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두 번째 스태츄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조명이 들어오면 되게 이쁜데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가 제일 아끼는 거지만 불운의 아이콘 아포칼립스 에이스와 아포칼립스 검은 수염, 이 두 친구가 밑에 베이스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검은 수염을 기꺼이 샀는데 안 나와가지고 망했죠. 아주 짜증납니다. <laughs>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키자루가 혼자 그냥 외롭게 올라가 있고요. 아, 여기 반대편에도 뭐가 있네. 여기는 FOC 이치고랑 모델 팰리스 겐류사이, 킹하츠 아이언맨 겐트리 세트. 이거는 이제 버튼을 누르면 돌아가가지고 제가 핫토이 걸로 안 사고 이걸로 샀는데 사실 눈이 잘 가진 않아요. 멀리 둬서 그런가? 그리고 위에 뭐 이렇게 플스 한정판 피규어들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샹크스, 그리고 갈 곳 없는 에이스. 이쪽에는 그냥 최근에 나온 피규어들, 지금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피규어들 전시를 해두었던 건데 업데이트가 굉장히 오랫동안 <laughs> 안 되고 있어요. 새로운 피규어를 까는 게 좀 많이 번거로워져 가지고 업데이트를 한동안 안 했더니 옛날 제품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맥시멈 시리즈가 3개나 들어가 있네요. 이거 3개 합치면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진호가 모으는 올라프 시리즈들이고요. 제가 눈에 보이는 올라프 피규어는 전부 다 사다 줬었는데 아직 못 모은 게 몇 개 있더라고요. 월컬드라고 피카츄 콜라보레이션 시리즈인데 얘네는 이제 레진이 아니고 PVC예요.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좀 바랜 것도 있고 상태가 나쁘지는 않네요. 잡다한 것들. 얘 배포가 레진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 레진이죠. 아, 저쪽에 또 있구나. 이제 두 개, 여러분들에게 두 개만 더 보여드리면 됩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코난인데, 코난이 조종하는 아이언맨 버스트 마크 3인 걸로 알고 있는데 버스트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코드를 꽂으면 불이 들어오는데 지금 코드는 뽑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토니 스타크 아크리액터, 두드리면 불이 켜지는 아크리액터. 아, 제가 진짜 가장 아끼었던, 가장 귀여워했던 토니토니 초파. 이게 계속 한 발로 서 있어. 얘가 지금 거의 2년째 한 발로 서 있는데 아주 멀쩡하게 잘 있는 거 보니까 참 기특해요. 와, 내가 진짜 아침에 출근하면은 얘 다리가 멀쩡한지 안 부러졌는지 매일 확인했었거든요. 괜찮아. 잘 있네요. 다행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네카 회사의 스파이더맨 홈커밍 스파이더맨인데요. 크기가 173cm인가? 저랑 아주 비슷한 키를 가지고 있고요. 실제 사이즈예요. 1:1 사이즈. 굉장히 고가의 피규어로 보이겠지만 네, 고가의 피규어가 맞긴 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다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진 피규어들, 제가 전시했던 피규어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요. 앞으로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는 영상을 좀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 때 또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